안쪽 베이스라인 쪽으로 돌아섭니다. 자, 김보배 한 번 더 범피 골밑 안 들어가요.
오. 야.
자, 흐르는 공이 알바노에게 짧은 패스. 김보배 올라갑니다. 결국 마무리합니다.
오. KimBoBae 이 루키 선수가 <laughs> KBL 최고의 외국인 선수를 상대로 페이크로 속였습니다.
와, KimBoBae 공격 리바운드. 컷인 움직임 알바노 레이업 2점.
야.
스매치 오재현이 마크합니다. 안쪽 김보배 어렵게 공 지켜내면서 외곽 빼줍니다.
아, 네네.
최성원 오픈 석점 정확합니다.
오, 최성원.
스크린 받은 김선형이었습니다. 오세근의 석점 시도.
아, block이에요.
김보배 block shot. 안쪽으로 최성원 높게 올리는데요. 이번엔 안 들어갔습니다. 김보배 높습니다.
오, 네.
크로스오버 반대편 코너 와이드 오픈 김시래 석점포.
좋은 패스. 야, 김시래.
슛 페이크 날리고 다가가서 scoop shot block에 막힙니다.
오, block shot입니다.
김보배 그리고 달려주는데요. 직접 올라갑니다. 득점 최성원.
이야.
와, 과감하게 그렇죠.
Pick and roll.
리바운드
오, block shot.
김보배 루키의 패기를 보여줍니다.
이야, 안영 선수가 두 개의 피블락을 김보배 선수에게 당하는데요.
야, 와,
오, 다 따라갔어요. 와우.
<laughs>
그리고 살짝 지금 쳐다보면서 포효했거든요.
야, 네.
오늘 블락 두 개 당했네요.
그러네요. 안쪽 원이, 아, 이번에도 김보배, 이번에도 김보배.
오, 또 block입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와, DB 산성이 부활한 것 같습니다. 실패.
아, 네.
김보배 높아요. 반대편 스펠맨 발을 맞췄습니다. 석점 실패.
야, 짧네요.
이번에도 김보배.
오. 아, 활동량, 운동 능력 상대를 압도하는데요.
네.
김보배 선수의 파울은 볼만 건드렸기 때문에 파울은 취소되고 소유권은 화살표에 의한 DB볼로 선언하겠습니다.
오픈합니다. 스펠맨에게 안쪽 줍니다.
오!
어허, 김보배!
이야, 김보배!
Two hand!
하하.